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뭐 엄청 많아졌어, 막. 이거! 아! <laughs> 아, 씨. 발 존나 내려. 아, 이겼는데 점수가 18점이래. 와. 갑자기 현타 오네. 여기서 9연승 하면은, 그래, 200점 정도 되겠네. 9연승 하면? 그럼 점수 복구네. 에라씨, 강찬밥을 한번 합시다. 와, 이겼는데 18점. 칼맛이 뚝 떨어져 그냥. 이런 18점. 아, 그냥 차라리 강찬밥이 마스터 가고 맹스톡이 그냥 다 따기로 떨어졌으면 좋겠어. 맨날 저기 마스터 빵점 구간도 마스터 빵점에서 두 자리 숫자 거기서 맨날 그냥 물속에서 머리만 이렇게 입만 이렇게 뻐끔뻐끔 마스터 숨 공기 마시는 거 너무 싫어. 차라리 떨어지고 이 아이디를 올리고 싶어. 근데 진짜 이 아이디로 그냥 라인으로다가 나의 실력을 증명하고 싶은데, 아, 근데 여기도 나가기가 쉽지가 않네. 여기도 이 다이아 구간도 쉽지가 않아. 자, 일단 저 원딜 걸렸으면은 그랩 중에 가장 무서운 녀석을 밴해요. 저는 마그넷이기 때문에 그랩을 밴해야 됩니다. 이즈 아니면 아펠을 하게 될 것 같네. 아니, 바펠리오스 진짜 괜찮다니까. 잘하는데, 아, 쪼까 고민되네. 밥즈리얼이냐 바펠리오스냐. 근데 바펠리오스 지금 일단 서력전을 아직 못했으니까 그 서력전 하려다가 지금 계속 졌거든요. 아펠이 진짜 서포파를 많이 타요. 저게 그 쓰레쉬가 있을 때만 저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뭐야!
우리의 신념이 시험이 되겠군.
쓰레쉬가 하필 여기 있네? 보통 여기에는 정글이 많이 있는데.
내가 갈 수 없는 길을 걸어줘.
QP에 QP에 안 쓰네. 아펠 Q는 2레벨 되면 자동 개방임. 궁극기도 그래가지고 저 6렙 찍으면 아펠리오스 하면은 6렙 찍으면은 컨트롤 R을 누르는 게 습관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맨날 아펠로 6 찍으면은 궁극기 자동으로 배워주는데 맨날 컨트롤 R 누른다? 궁 찍겠다고. 바펠리오스 딜량 1등. 오케이. 다 먹는 중 CS 하나도 안 놓침. 와드 깔아주고 평타 피해주고. 오, 이 새끼 메라병! 씨. 엄청난 말기병이다 저거. 안 될 것 같긴 해.
나 진짜 할 만큼 했어. 아씨, 리신 새끼 못 잡는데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? 아니 왜 나의 바펠리우스를 비웃지? 방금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.
밝아질 수 있고
리신 새끼한테 힐을 써주지 말았어야 됐나봐. 그게 더 최선이었던 것 같아. 자, 레드로 슬로우 슬로우. 바드 연기 미쳤다 그냥.
난 일상생활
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되겠구만. 도와줘야겠구만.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. 자, 미리미리 그 현상금을 미리미리 서포터한테 빼주면서 저는 이제 빠른 리콜로 라인 복귀를 하고요. 아, 나는 근데 싸울 줄 알았는데, 아, 이거 백 핑을 겁나 찍었네. 나 솔직히 싸워줄 줄 알았거든. 아, 더럽게 안 맞네. 좀 맞춰봐! 아, 지금 딱 바두궁 있으면 좋은데. 여진 끝났을 때 후드려 패면 좋습니다. 씨. 존나 잘해. 사일러스 존나 잘. 아니, 사일러스란다. 아, 바펠리오스 존나 잘해. 야야, 거기 시체에서 나 밖으로 나오는 게 어때? 다 죽어버렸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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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조금씩 생명이 피어난다. 태양이 행복입니다.
민망스. 못 나가겠다? 나 지금 한 번 죽으면은 이거 그냥 사기가 확 떨어지거든요. 지금 카사딘이랑 나는 한 번도 죽으면 안 돼.
어떻게 널 좋겠어?
아이, 쟤!
아이,
어둠이 우리
어떻게 알았어? 이거 힐 써줘도 죽을 것 같아요. 힐 안 써줘도 살 것 같아요. 야야, 써렌하지 마. 미친놈들아. 풀 써 말어. 풀 써 말어. 스틸해라. Smite 왜 안 써, 이 개. 아니, 이거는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? 에? 방금 욕한 거는 인정해 주십시오. 기대에 부응해야 돼. 내가 우리 팀 희망이야. 내가 조금만 더 시간 끌어주면 카사딘 16레벨도 들어오고, 카사딘 16레벨이 되면은 내가 딜하기가 더 편해져. 카사딘의 어그로가 세지니까. 지금 쟤네들은 나만 보고 있어요. 그 부담감 이겨내야 돼. 일단 4분 동안 할 거 없어. 4분 동안 존나 버텨. 존나게 버텨, 존나게. I am 마그넷 방어라도 주고 가라. <laughs>
기도하리. 상처의 밤을 불어 진실이라고
I'm not magnet.
내 목소리가
좋아 좋아. 화염포 파바바바방!
최초의 빛이 돌아올 때 서로를 이제 생명을
이게 컨트롤이야.
생명을 키우는
다른 거 없어. 그냥 이게 컨트롤이야. 컨트롤 별거 없어요. 그냥 슉슉슉슉 하면서 어?
그들을 지켜야.
수은, 어? 힐? 툭 하면은 그냥 아펠 carry. I'm not magnet. 지렸다. 미쳤다.